시편 백칠 편의 말씀을 볼 텐데요. 일 절부터 십육 절까지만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가진 성경 구약 팔백팔십삼 페이지에 있습니다. 일 절 제가 먼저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속량을 받은 자들은 이같이 말할지어다. 여호와께서 대적의 손에서 그들을 속량하사 동서남북 각 지방에서부터 모으셨도다. 그들이 광야 사막길에서 방황하며 거주할 성읍을 찾지 못하고 주리고 목이 말라 그들의 영혼이 그들 안에서 피곤하였도다. 이에 그들이 근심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그들의 고통에서 건지시고 또 바른 길로 인도하사 거주할 성읍에 이르게 하셨도다. 여호와의 인자하심과 인생에게 행하신 기적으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할지로다. 그가 사모하는 영혼에게 만족을 주시며 주린 영혼에게 좋은 것으로 채워 주심이로다. 곤고와 쇠사슬에서 매임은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며 지존자의 뜻을 멸시함이라. 그가 고통을 주어 그들의 마음을 겸손하게 하셨으니 그들이 엎드려져도 돕는 자가 없었도다. 이에 그들이 그 환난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그들의 고통에서 구원하시되 사망의 그늘에 인도하여 내시고 그들의 얽어맨 줄을 끊으셨도다. 여호와의 인자하심과 인생에게 행하신 기적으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할지로다. 다 함께 합독합니다. 그가 놋문을 깨뜨리시며 쇠 빗장을 꺾으셨음이로다. 아멘. 말씀을 보기 전에 광고가 한 가지 있습니다. 어, 삼교구 이주영 집사님께서 오늘 아침 일곱 시에 수술을 하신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긍휼히 여겨주시기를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시편 백칠 편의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의 회복에 대한 내용입니다. 이 시간 어떤 메시지와 은혜를 주시는지 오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왜 하나님이 감사와 찬양의 이유라고 시편의 저자는 말하는가? 오늘 본문을 보면 표제어가 없습니다. 그래서 누가 어떤 이유로 백칠 편을 노래로 만들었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학자들의 견해에 따르면 백육 편과 백칠 편이 이렇게 하나로 이어져 있는데 아주 긴밀하게 이어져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우리 어제 백육 편의 내용을 살펴보셨을 겁니다. 어제 백육 편의 내용이 무엇이었죠?
이스라엘의 범죄로 인해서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될 것이다. 그런 내용이었고요. 오늘 우리가 볼 백칠 편은 바벨론 포로 이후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회복해 주실 것이다 라는 내용입니다. 그러면 오늘 이 시편의 저자는 포로 이후 이스라엘의 회복을 어떻게 노래로 표현하고 있는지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 절의 말씀을 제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아멘. 이 시편의 저자가 하나님께 감사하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왜 그렇죠? 하나님은 선하시고, 그리고 두 번째는요, 인자심이 영원하시기 때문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선하시다 뜻이 뭐냐면 하나님은 좋은 분이세요. 하나님은 좋으신 분. 자, 인자하다는 뜻이 뭘까요? 하나님께서 계약으로 맺어주신 사랑입니다. 뭐라고요? 하나님께서 계약으로 맺어주신 사랑. 근데 그 사랑이 얼마나 지속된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영원하다. 그러니까 즉 하나님은 좋으신 분이고 그리고 영원한 사랑을 베풀어 주시는 분이기 때문에 어떻게 하라? 감사하라 라는 이야기입니다. 이어서 저자가 왜 하나님께 감사와 또한 찬양을 해야 되는지 이 절과 삼 절에서 이렇게 노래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 절과 삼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의 속량을 받은 자들은 이같이 말할지어다. 여호와께서 대적의 손에서 그들을 속량하사 동서 남북 각 지방에서부터 모으셨도다. 아멘. 여러분, 바벨론의 침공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흩어지고 또는 이게 포로로 잡혀갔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나중에 어떻게 역사하셨죠? 고레스 왕을 통해서 이스라엘이 다시 모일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하셨습니다. 이 장면을 시편 저자가 오늘 어떻게 설명하고 있냐면, 하나님께서 자녀들을 어떻게 모으셨다? 동서남북에서 모으셨다라고 이렇게 노래를 하고 있는 겁니다. 따라서 저자는 하나님께서 흩어진 백성들을 다시 모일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게 참 감사합니다 라고 지금 노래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저자는 좋으신 하나님, 그리고 영원한 사랑을 베푸시는 하나님, 그리고 흩어진 백성을 모으시는 하나님이 우리의 감사와 찬양의 이유가 되십니다 라고 노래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두 번째 질문입니다. 그러면 과거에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어떤 은혜를 베푸셨는가? 오늘 사 절부터 제가 시간 관계상 십육 절까지만 읽었는데요. 끝까지 쭉 읽어보시면 하나님께서 과거에 이스라엘을 어떻게 은혜 베푸셨는지 그리고 어떻게 인도하셨는지 쭉 나타나 있습니다. 자, 먼저 사 절과 구 절 중에 사 절만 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사 절 시작. 그들이 광야 사막길에서 방황하며 거주할 성읍을 찾지 못하고. 아멘. 이 광야하면 여러분 생각나는 성경이 어디시죠? 맞아요. 출애굽기. 여러분, 출애굽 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굉장히 힘든 시간을 보냈습니다. 근데 광야, 광야가 어떤 곳이죠? 아무것도 없고요. 물도 없고요. 방향도 알 수 없는 그런 곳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 백성한테 어떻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까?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함께 하시며 그들을 인도하셨습니다. 자, 오늘 성경을 보니까요, 백성들이 하나님을 찾고 회개할 때 칠 절을 보면 방황하는, 방황, 이 방향이 없는 길에서 어떤 길로 인도하셨다? 바른 길로 인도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따라서 저자는 과거에 하나님이 광야에서 이스라엘의 백성을 인도하신 것을 지금 노래하고 있는 겁니다. 자, 이어서 십 절과 십육 절을 볼 텐데요. 이 중에 십 절만 제가 읽겠습니다. 십 절입니다. 사람이 흑암과 사망의 그늘에 앉으며 곤고와 쇠사슬에 매임은. 아멘. 여러분, 십 절부터 십육 절을 쭉 읽어보시면 이 분위기가 밝은가요? 어두운가요? 굉장히 어두워요. 어둡습니다. 자, 십 절을 보시면 흑암이 나오고 무슨 사망의 그늘이 나오고 그리고 쇠사슬, 이런 단어들이 나옵니다. 이 단어를 좀 주목해 볼까요? 성경을 조금 더 넓게 보시면 어둠 속에서 쇠 고랑을 차고 있었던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게 누구냐면 삼손, 그리고 여호야긴 왕입니다. 여러분, 이들의 공통점이 무엇일까요? 지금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것처럼 하나님의 뜻을 거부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멸시했었던 사람들입니다. 그 결과 이들이 어떻게 됐죠? 큰 어려움에 빠졌습니다. 그런데 회개하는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이 어떻게 인도하셨냐면 십사 절과 십육 절을 보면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흑암과 사망의 그늘에서 그들을 구해주셨다. 그리고요, 얽어맨 줄을 끊으셨다. 그리고 마지막으로요, 놋문을 깨뜨리시고 쇠 빗장을 꺾으셨다. 이렇게 노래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과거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흑암과 사망의 그늘에서 구원해 주셨습니다 라고 지금 노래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므로 과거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에서 인도하시고 흑암과 사망의 그늘에서 구원해 주신 것을 노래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오늘 본문을 가지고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오늘 본문을 보면서 우리 두 가지 내용을 살펴봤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을 찬양해야 되는 이유 세 가지가 뭐였죠? 하나님은 좋으신 분이다. 그리고 하나님은 영원한 사랑을 베푸시는 분이다. 마지막 세 번째, 흩어진 백성들을 모으시는 하나님이기 때문에 우리의 찬양의 이유가 되신다. 이걸 살펴봤고요. 자, 두 번째, 과거에 이스라엘을 인도하신 하나님에 대해서 이 시간 살펴봤습니다. 그러면 오늘 본문이 먼저 말하고자 하는 게 뭘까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여러분, 백칠 편의 구조를 보면 일 절부터 삼 절까지 무슨 내용이냐면 하나님을 찬양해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 절부터 쭉 보시면 그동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떤 은혜를 베풀어 주셨는지에 대한 내용들이 쭉 나타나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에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결론으로 우리를 위해 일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해라. 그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반드시 회복해 주실 것이다 라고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백칠 편 전체가 여러분 이런 순서로 노래가 되고 있는데, 즉 우리와 함께 하시고 일하시는 하나님을 지속적으로 어떻게 하라? 기억하라. 지금 그 말, 이것이 바로 본문의 핵심입니다. 오늘날 그리스도인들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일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기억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이것을 기억하지 못하면 우리는 우월감에 빠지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우월감은 내가 아니면 안 된다, 내가 잘해서 여기까지 온 거야 라는 그런 인식들입니다. 여러분, 이런 경우에는 하나님의 은혜가 없어도 내가 잘 살 수 있고 내가 잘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서 이렇게 큰 고난을 겪었을까요? 왜 그랬을까요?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를 기억하지 못하고요. 아니, 기억을 안 했죠. 기억하지 않고 하나님을 멸시했기 때문입니다. 만약 우리 공동체 안에 이런 우월함에 빠진 사람들이 많아지기 시작하면 우리는 절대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가 없습니다. 아니요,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할 수가 없습니다. 왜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향대로 가는 것이 아니라 내가 원하는 대로, 우리가 원하는 대로 가기 때문입니다.
한 가지 확실한 것은 우리가 원하는 대로 가면 점점 흑암과 사망의 그늘 깊은 늪에 빠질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향대로 간다면 흑암과 사망의 그늘에서 구해주시는 그 하나님의 손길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이 오래되면 될수록, 오래될수록 과거에 베푸셨던 하나님의 은혜를 놓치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근데 여러분, 한 가지 오해하지 마세요. 그게 뭐냐면 우리의 과거에, 우리가 과거에 이렇게 잘했어서 이런 과거의 영광에 머물러 있으라는 이야기가 아니에요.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인도하셨는지 그것을 기억하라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자꾸 이것을 놓치니까 우리가 교만해지는 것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의 이런 기억들이 쌓이고 쌓여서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오늘 본문 앞에서 오늘 새벽 두 가지를 결단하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하나님, 이전에 우리에게 베푸셨던 하나님의 은혜를 놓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두 번째는요, 하나님, 지금 저에게 흑암과 사망의 그늘과 같은 문제가 있습니다. 주님 부르짖습니다. 저를 구하여 주시옵소서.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우리 모두는 과거부터 베푸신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지금 바로 이곳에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말씀을 기억하고 가슴에 새기며 과거에 베푸셨던 하나님의 은혜를 놓치지 않는 우리 동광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시간 다 함께 기도의 자리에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아까 이 두 가지 결단, 이걸 가지고 이 말씀을 가지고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교회를 위해서 기도의 자리에 나가겠습니다. 목장교회를 위해서, 그리고 임직식을 위해서, 수능을 준비한 우리 자녀들, 그리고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삼교구 이주영 집사님의 수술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나라 민족을 위해서 또한 개인의 기도 제목들 가지고 우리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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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번 부르시고 통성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